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유명한 이야기인 토끼와 거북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한 번쯤은 들어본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맞죠? 토끼랑 거북이가 경주를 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날 저는 토끼와 거북이에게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토끼 씨와 거북이 씨, 여기에서 경주를 할 거예요. 준비는 되셨나요? 토끼는 허덕허덕거리며 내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도 알고 있잖아. 난 정말 빠르니까. 하지만 거북이는 조용히 말했어요. 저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느린 걸음이지만 확실한 걸요. 그래서 경주가 시작됐어요. 시작선에서 우리는 외치기 시작했어요. 1, 2, 3. 출발. 토끼는 속도를 올리고 거북이는 천천히 걸음을 내디뎠어요. 그렇게 토끼는 앞서가며 자신이 이길 거라 생각했어요. 빠세, 빠세, 멋지게 뛰고 있었죠. 하지만 거북이는 차분하게 걸음을 내디뎠어요. 튼튼, 탁탁. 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토끼는 너무 빨리 달리다가 피곤해져서 잠들어 버렸어요. 잠시 후에 토끼가 깨어나서 보니 거북이가 이미 선을 통과했어요. 그렇게 거북이가 이겼어요. 우앗, 우앗. 토끼는 놀라며 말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안 되겠어. 난 다시 도전해 볼게. 하지만 거북이는 친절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다음에는 줄곧 같이 갈까요? 함께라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토끼와 거북이는 함께 경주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토끼가 더 조심해야겠죠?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휴후, 휴후, 토끼가 거북이와 함께 달리면서 말해요. 그리고 거북이는 천천히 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나는 느리지만 꾸준한 걸음으로 결승선에 도달할 수 있어요. 토끼야, 함께 달리면 신기한 일들이 생기니까 하고요. 그렇게 토끼와 거북이는 다시 경주를 시작했어요.
이번에 토끼는 빠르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거예요. 토끼는 거북이와 옆에서 달리고 어깨동무하여 함께 달리며 토끼는 거북이의 조심스러운 걸음과 꾸준한 노력에 주목했어요. 결승선에 도달할 때까지 많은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토끼와 거북이는 함께 결승선을 통과했답니다. 이야기의 중요한 교훈은 함께하는 것이 힘이 되고 함께한다면 더욱 큰 결과를 이뤄낼 수 있다는 거예요. 토끼와 거북이는 경주를 통해 서로의 장점을 알리고 협력과 우정을 배운 소중한 경험을 한 것이죠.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큰 가르침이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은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서 우리는 혼자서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보다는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교훈을 배웠어요. 토끼와 거북이가 함께 달리면서 서로의 장점을 알아가고 협력과 우정을 배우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제 우리도 토끼와 거북이처럼 함께하는 것의 가치를 깨닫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게 중요해요. 우리는 서로를 도와주고 응원해주면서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혼자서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어요. 조금 느리고 조심스러울지라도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봐요.